수포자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지안쌤의 수학교실. 오늘은 곱셈공식 세 번째 시간으로 마찬가지로 복잡한 곱셈공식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잡한 곱셈공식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지지난 시간과 지난 시간에 곱셈공식을 두 시간 동안 배워봤죠. 어, 그런 그 연장선상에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모든 곱셈 공식은 다 어떻게 증명이 되었다? 결국 전개를 통해서 해결하면 되었죠. 그래서 이 식도 마찬가지로 전개를 해가지고 공식이 성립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더하기 B에 그 다음에 A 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은 하나하나 풀면 되죠. A의, A 곱하기 A 제곱, A 곱하기 마이너스 에이비, A 곱하기 B의 제곱, B의 A제곱, B의 마이너스 에이비, B의 B의 제곱 하게 되면 A의 세제곱 빼기 A제곱 B 더하기 에이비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B 이렇게 풀게 되면 플러스 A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 그리고 빼기 아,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되죠. B와 B의 제곱이니까 보니까 어 이거 두 개가 사라지고 요거 두 개가 마이너스로 사라지겠네요. 그래서 A 세제곱과 B의 세제곱만 딱 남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간단한 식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 외우실 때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요. A 더하기 B고 주의할 게 뭐다? 이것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라는 기호라는 거, 그리고 앞에 계수가 일이라는 겁니다. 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사실을 알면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밑에 식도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A 빼기 B 하고 그 다음에 뭐 A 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이것은 마찬가지 바로 해볼게요. A의 A제곱이니까 A의 세제곱, A의 에이비니까 A제곱 B, A의 B제곱이니까 더하기 에이비의 제곱이 되죠. 이번에는 마이너스 B와 푸는 겁니다. 빼기 A제곱 B가 되고 빼기 에이비의 제곱이 되고 빼기 B의 세제곱이 되죠. 맞죠? 이건 또 동류항이 또 사라지고 이렇게 동류항이 또 사라져서 이번에는 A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이었죠. 앞, 앞서는 더하기 B의 세제곱이었는데, 그래서 부호를 보니 이 부호가 반대가 됐고 이 부호가 반대가 되었죠. 마찬가지로 계수는 에이비의 계수는 또 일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슷하지만 되게 헷갈리기 쉬운 식입니다. 그래서 몇 번 선생님이 해, 이거 선생님이 해본 것처럼 직접 이렇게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한 두세 번 정도 풀어보시면 이제 자연스럽게 공식은 외워집니다. 하지만 마찬가지 헷갈리기 쉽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또 A 더하기 B의 삼승이라는 또 공식이 또 세제곱이라는 공식이 또 따로 있었죠. 이, 이 세 가지가 A 빼기 B의 네 제곱하고 A 빼기 B의 네 제곱, 총 네 가지 식이 되게 헷갈리니까 여러분들 각각을 또 정확하게 암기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또 한번 설명을 해 봅시다. 우리가 풀면, 자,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가 있고, 그 다음에 사엑스의 제곱 빼기 육엑스와이 더하기 구와이의 제곱이라는 식이 있어요. 단순하게 A, B, 그 다음 A제곱, 에이비, B제곱, 즉 모든 계수가 일일 때는, 우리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는 그냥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요렇게 살짝 이제 꼬아 놓은 경우는 어떤 게 A인지 어떤 게 B인지, 그래서 A제곱이 뭐고 에이비가 뭐고 B의 제곱이 뭔지를 관찰하시는 겁니다. 숫자를 보고 관찰하셔가지고 아, 이거는 A고 이것을 B라 했을 때 이엑스의 제곱은 이제 A의 제곱하고 똑같죠. 그리고 두 개를 곱하면 이제 육엑스와이니까 요게 마찬가지 마이너스 에이비하고 똑같네요. 그러면 이게 또 삼와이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하고 똑같네요. 그러면 아, 이엑스의 통째로의 세제곱과 삼와이의 통째로의 세제곱을 빼면 더, 더해주면 되겠구나. 그래서 어, 이엑스의 통째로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삼와이의 통째로의 세제곱을 더해주면 되겠더라. 그래서 결국 최종 답은 어떻게 나온다? 이의 세제곱은 팔이죠. 그리고 x의 세제곱은 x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입니다. 이십칠의 y의 세제곱, 이렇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도 똑같으니까 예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복잡한 아주 특수형의 이제 곱셈 공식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우리가 증명을 한번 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하나하나 바로 풀어볼게요. 여기서 a의 세제곱, a제곱 b, 그 다음에 어, 에이씨의 제곱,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 풉니다. 풀면 순서대로 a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C하고 A 때는 C를 먼저 적을게요. C제곱 A, 그 다음에 A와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A제곱 B, 그리고 빼기 에이비씨. 아, 죄송해요. 문제가 저 요거는 씨에이가 빠진 거예요. 씨에이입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C의 A의 제곱, 선생님 실수를 좀 많이 했네요. 여기도 b의 삼승이 되겠습니다. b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b하고 풀어보겠습니다. b하고 풀면 아랫줄에 적을게요. 어, a제곱 b, 그 다음에 b의 b의 제곱이니까 b의 세제곱, b의 c니까 비씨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에이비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c 더하기 어, 에이비씨가 되죠. 죄송해요. 여기 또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하고 풀겠습니다. C하고 풀면 A제곱 C, 그 다음 어, B제곱 C, 그 다음에 C의 세제곱 빼기 에이비씨가 되고, 어, 그 다음에 빼기 비씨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빼기 C제곱 A가 되겠습니다. 어차피 식들은 다 더하기로 되어 있죠. 자, 보니까 상당히 복잡한 식이에요. 세 항이고 여섯 항이니까 열여덟 개 항이 나오는 거 맞죠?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니까 열여덟 개 항. 그러니까 동류항을 먼저 찾아봅시다. 동류항을 A 세제곱은 쭉 보니까 없죠. 같은 방법으로 뭐 B의 세제곱도 없을 거고 C의 세제곱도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녀석들은 따로 앞으로 뽑을게요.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이 뽑혔어요. A제곱 B를 보니 A제곱 B가 여기 하나 있고 A, 아, 에이비 제곱, 그 다음 에이비의 제곱이 어, 또 에이비 제곱이 사라지네요. 그 다음에 C제곱 A를 보니 C제곱 A가 여기 있고 C제곱 A를 찾으니 또 여기 있죠. 그럼 또 사라지네요. 그 다음에 A제곱 B를 찾아보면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이 있고 A제곱 B가 있고 여기 또 A제곱 B가 또 플러스로 돼서 또 사라지네요. 맞죠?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비씨를 보니까 어, 여기 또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있고 또 어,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또 있죠. 마이너스 에이비씨는 세 개가 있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 씨에이의 제곱 찾으니까 씨에이 제곱이 어, 아, 이게 마이너스였죠. 플러스가 아니고. 그래서 요수와 요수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비씨 제곱, 비씨 제곱 찾으니까 이것과 이것이 사라지게 되고 B의 제곱 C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니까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남는 것은 결국 A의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그리고 세수 곱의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삼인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특수한 경우인데 이 그 공식에서는 여러분들 주의할 게 뭐냐면 덩어리를 외우시는 거예요. 세수의 곱, 그 다음에 각각의 제곱의 합, 그리고 빼기 두 수의 곱에 이걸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죠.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로 묶어지죠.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수의 곱의 합, 이게 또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그랬더니 그 세 가지 덩어리를 빼고 곱했더니 각각의 세제곱 빼기 세수의 곱이 나오더라 라는 엄청나게 복잡한 식이 됩니다. 곱셈 공식 중에는 요 식이 실제로는 제일 복잡하죠. 그런데 여기 나중에 여러분들 이런 복잡한 거 쓸데없이 외워서 뭐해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이 덩어리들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것이 각각 의미하는 도형에서 의미하는 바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도형 파트에서 다시 한번 배우게 볼, 배워볼 건데 그때 이제 여러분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수의 곱 이런 식으로 덩어리로, 덩어리로서의 의미를 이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것도 세 항과 세 항인데 마찬가지 똑같이 전개를 해보면 되겠죠. 자, 하나 전개해 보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A제곱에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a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a제곱에 에이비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a제곱의 제곱이니까 더하죠. 그러면 a의 네 제곱, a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마이너스 a 어, 세제곱 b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a제곱에 b제곱이니까 a제곱 b제곱이 되겠죠. 두 번째 이제 에이비와 풀겠습니다. 그러면 어, 플러스 a 세제곱 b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에이비랑 마이너스 에이비니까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비랑 b제곱이니까 a의 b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이 또 있죠. 마지막에 이제 b의 제곱과 푸는 겁니다. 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빼기 에이비의 세제곱, 그 다음에 b의 네제곱이 되겠네요. 자, 동류항 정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네제곱의 동류항은 없죠. 그대로 적어주고 a 세제곱을 보니까 여기 있고 여기 있어서 사라지네요. 맞죠? 그 다음에 a 세제곱 b는 없죠. a제곱 b를 보니 a제곱 b, a제곱 b 사라지는데 한 녀석이 살아있죠. 그러면 a제곱 b는 하나 살아있겠다. 그 다음에 에이비의 세제곱은 요렇게 요렇게가 또 서로 사라지네요. 사라지고 제일 마지막에 또 b의 네제곱이 남겠습니다. 그래서 요 식은 어, 여러분들 그 이 곧이곧대로 그대로 풀어도 되고, 그래서 그대로 공식을 외우셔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엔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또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순서를 이제 이렇게 안 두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플러스 에이비로 하고 그 다음에 어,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놔두고 마이너스 에이비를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돼요? 요걸 통째로 하나, 통째로 하나로 생각하게 되면 어떤 수와 어떤 수의 합과 그 다음에 어떤 수와 어떤 수의 차, 즉 합차 공식이죠. 그래서 아, 앞에 거 녀석의 제곱 빼기 뒤에 녀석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풀어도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배웠죠. 이것은 첫 번째 수의 제곱, 제곱의 제곱이니까 네 제곱, 이 곱하기 두 수의 곱, 이 곱하기 어, a제곱 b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 수의 곱이니까 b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b의 사 제곱이 되겠죠. 빼기 그 다음에 에이비의 제곱이니까 a제곱 b제곱. 그래서 동류항, 중간에 이 동류항을 정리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공식을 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복잡한 곱셈 공식까지 해서 우리가 곱셈 공식 이론 강좌는 다 이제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곱셈 공식 대표적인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